믿음은 나를 믿는 게 아니에요. 내 실력을 믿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이거 잘하기 때문에 이게 아닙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누구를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믿는 게 믿음이에요. 지금 내 안에 계신다. 내 안에서 응답해 주신다. 이걸 믿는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아브라함. 이 이삭이 얼마나 바보 같아요? 안 도망가요. 힘도 센데. 이게 가능했던 게 왜 그러냐? 아들 이삭의 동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했다. 그 제물이, 그 어린 양이 바로 너다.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전적으로 아들 이삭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했다면 그래, 맞다. 아버지가 저런 믿음인데 아버지가 친히 준비했다는데 맞지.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일단 아버지를 존경했고 아버지의 믿음을 따라갔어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삭의 순종함이 또한 없었다면 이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시험은 물거품이 되고 마는 거예요. 이 아버지의 사랑만큼 정말 뜨거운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아들 이삭은 아버지를 전적으로 믿었어요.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들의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죽는 자리예요. 아버지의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죽이는 자리예요. 얼마나 비참한 현장입니까? 근데 나중에 이 비참함이 뭘로 바뀝니까? 생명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데 왜 오십니까? 온 인류의 죄악을 대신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도 이와 같아요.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하실 때에, 그들이 못 박으려 할 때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여기에 동의하고 순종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 아들의 순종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사건입니다. 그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사역, 그 구속의 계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그 축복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혀야 되고 내가 거기서 죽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꺼이 이해했고 받아들였어요. 그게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명령하실 때에 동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기 원합니다. 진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따로 있어요. 그게 뭐냐? 너 독자 아들 이삭을 내어놓았지.
나도 내 아들을 내어놓는다. 내 독생자를 너의 구원을 위해서 내어놓는다. 내어놓았다. 예수님은 실제로 죽으셨어요. 예수님 대신에 다른 게 준비된 게 없어요. 예수님은 반드시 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했고 그 모진 모멸과 수치를 받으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지만 구원은 완성되어지지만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그 마음을 몰라요. 아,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지, 내가 구원받았지, 이 정도일 수 있어요. 피부로 못 느낄 수 있어요. 아브라함은 완전 피부로 느꼈습니다. 독자 아들 이삭 대신에 숫양을 준비하신 것처럼 너를 대신해서 그리스도를 준비하실 것이다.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 누구입니까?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주신 산업, 주신 가정 다 누가 지켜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요셉, 이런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인데 결국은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결국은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으므로 네 씨를 통하여서 언약이 성취될 것이다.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대면해야 돼요. 예배를 통해 대면하고 기도를 통해서 대면해야 돼요. 그러면서 뭘 깨닫습니까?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준비했구나. 이런 체험과 이런 응답의 메시지를 받는, 이런 은혜를 체험하는, 맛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